안녕하세요. 반지, 아니 반지 목걸이래.
기분 나빠서 안 산대. 싼 맛으로 달라고 했는데.
별이, 별이 박이의, 아니, 별이 박이 티비의
저는 박인데요.
쓰레기 봉투 달라고 했는데 그리로 갖고 온 거야.
별, 별이입니다. 지금은 흐리게 나오죠. 왜냐하면 흐리게 나오는 되어 있는데, 오늘은 제가 이 비키니를 입고 있는 이 인형이랑 같이 놀 겁니다.
먼저 샀거든. 그거 열 장. 응. 쓰레기 봉투 열 장하고 화장지.
옷은 이렇게 핑크색 옷고, 자, 잠깐만요.
화장지 둥글 화장지. 그것도 이제 빼러 오는 거예요. 쓰다 조금 쓰다 남은 거 빼고.
그래.
애들이 조금 쓰다 남으면 빼내고
누가 이거 들어주세요. 이렇게 들어주세요.
카메라맨!
새 거 넣고 빼내고 새 거 넣고
카메라맨!
들어야죠.
나는 카메라맨이
빼내고 새 거 넣고.
왜
아니에요.
거기
승현이 언니, 언, 박이가 들어주세요.
화장지 화장지 다 그거 쓰레기 봉투
박이 오늘 연, 출연 안 하잖아요.
함부리다.
열 장 그래갖고 먼저 말아줬어요. 싸게 샀잖아.
자, 보여주시죠. 자, 이제 잘 됐죠?
싼 맛으로 사는 거지 뭐 비싸면 말로 사.
자, 오늘은
응, 하기 싫어.
갖다 주고 싼 맛으로.
자, 아, 뭐하는 짓이에요?
얼굴 박이다.
이렇게 하지
얼굴 박이.
싼 맛으로 샀더니 비싸.
마요.
아.
자, 이걸로 제가 놀 겁니다.
그래서 혜진이가 그러잖아. 엄마 싼 맛으로 달라 그랬는데 비싸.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엄마 이제 다음에는 사지 마.
자, 이걸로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알았어, 이제 안 살게. 산다 소리 안 하고.
자, 이 옷을 입혀보겠습니다.
엄마 다음에는 사지 마.
제가.
이 옷?
싼 맛으로 사는데 마루 사.
아니에요. 지금 쟤는 물놀이를 가러 갑니다.
그래. 그래.
와, 물속에 빠지자!
갖다 주고 싼 맛으로 사는 거지.
와!
어머.
이렇게 했어. 전 되게 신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거를 어디에다가, 여기에다가 하면 되잖아.
제가 오늘 비키니를 입었습니다. 어머머머, 지금 뭐 하시는 거야?
나 하기 싫어.
갖다 주고 싼 맛으로 사지 뭐로 사 그러잖아.
내가 왜 카메라맨이야.
재인아 그럼 엄마 전화 한번 해볼까 그래.
팬티를 보이게 해야 되겠어.
엄마 전화하지 마. 전화하지 마. 근데 엄마 나 기분 나빠서 전화 안 할래.
팬티. 여기 바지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슬라임을 만들고 있는 부, 박이입니다.
바지.
박이, 박이, 박이.
잠깐만.
음.
자.
라베!
여러분, 근데요, 제가 놀다 보니까 초록색이 갑자기 나타났습니다.
자.
아까 전에 별이가
자, 여러분 다시 쭉 찍어보겠습니다.
삼 층인가 어, 어제 아줌마들 막 올라가더라고.
아까 준 파란색이 섞였나봐요.
짜잔!
그래서, 그래서 내가 올라가
이번에 카메라맨이 안 쓰고 물통이,
나도 아까 전에,
그 무슨 저
물통이 쓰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섞였나봐요.
어?
뭔가.
이거는 관절, 이렇게 움직이는 인형.
내가 물어봤어요.
자, 옷을 한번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식당이냐고 물어보니까 식당이 삼 층이래.
이 옷을 입히고 오겠습니다.
안 가봤어. 이제 집에서 나오는 거예요.
문이 활짝 다 열렸대.
활짝 열렸겠지 뭐. 열렸겠지.
여러분,
틱톡 하시나요? 저도 틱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십칠 개를 올렸습니다.
앉으세요.
저는 지금.
앉으세요. 더운데.
아, 계속 섞여.
와, 대박이네.
저는 사, 사십칠 개의 영상을 올렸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같이 찍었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많이 출연을 같이 찍긴 했습니다.
연신, 연신내 아줌마 오늘 오나?
네, 틱톡을 보면 저의 얼굴이 공개될 수 있어요.
연신내 아줌마.
왜냐면 제 얼굴이 나오겠거든요.
오늘 오나 안 오나 모르겠다.
근데요, 우리 이렇게 별이 남이라고 쳐야 되지.
몰라.
박이.
아,
아니, 근데요, 여러분.
응?
영어로 다시, 영어로는 꼭 써야 됩니다.
원래 우리
내가 와라 했으면 일찍 온다 그러잖아.
저,
몰카입니다.
일찍 오면 어때? 가까우니까 일찍 오지.
뚜두두두두두.
있는 거 운동 삼아.
오늘 다 입혔습니다.
빰바람 바람 바람.
일찍 오면 어때?
저 옷을 다 모-, 입힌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큰 사면 왜 저 아줌마 가네?
짜잔.
여러분, 우리는 너무 신이 나서
머리부터
저기, 저기 유시 아줌마 가네요.
너무 신이 나.
유시 아줌마.
준비 시작.
근데 너가 이거 만들고 있어. 빨리빨리 만들.
쭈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뚜루라라라. 어때요? 예쁘신가요? 뒷모습도 머리카락이 산머리지만 오, 떨어졌어.
바꿔서 만져봤습니다. 어때요?
또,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물통으로 겠습니다.
속눈썹이 너무 길어요.
어머! 저는 지금 잡혀가고, 잡혀가고 있어요. 살려줘! 살려줘!
그러므로
죽었다고 합니다.
얘 이름은 소피였습니다.
자, 여러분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오늘은 짧게 찍었지만 재밌었으면
아이고, 이민도 예쁜 거 사줬네.
음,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눌러주세요.
저것도 비쌀 거야.
알림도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이 편도 찍어?
쑥, 구독.
아니야, 근데 너 거.